야, 우리 오늘 고등학생이잖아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<laughs> 뭐야 그게?
밀리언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제이와이피 고등학교 트와이스반 학생입니다. <laughs> 저희는 지금 오늘 어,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가는 날이에요.
제주도에 가면 흑돼지도 먹고.
오, 흑돼지
맞아요. 흑돼지를 꼭 먹어야 됩니다.
흑돼지가 멧돼지? 어떤 맛이야?
흑돼지요? 그냥 삼겹살 맛인데 그냥 돼지가 까만 거예요.
엄청 두꺼워요.
아, 두꺼워?
네, 진짜 두꺼워요.
근데 진짜 그렇게 맛있다고.
제주도에 한 번 가봤는데 그때는 이제 일을 하러 간 거고 지금은 진짜 여행을 하러 가는 거잖아요.
맞아요. 그 수학여행 꽃은 장기자랑 아니겠습니까? 장기자랑도 해야죠.
맞아, 장기자랑 아니겠습니까? 근데 다연이랑 뭐 채영이는 많이 장기자랑 많이 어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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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이, 이 안무 다 안다고.
어, 안다.
어떻게 하냐. 그 옛날에 수학여행 때 했었다 이런 거 되게 많았어요.
어.
채영이도 그렇고.
걔네들 뭔가 기대되네.
그러면 오늘은 그 둘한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난 학교에서 되게 조용한 애여가지고.
어? 거짓말.
거짓말쟁이네.
오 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제주도에서 만나요.
살아있네 우우우우 살아있네 우우우우. 야, 오, 이거 이것이 발캠이야?
발캠.
하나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하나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보여드릴게요.
야, 내 이미지 어떡하냐?
I really need to have some fun tonight. How do you say, where's the party in Korean?
말려! 말려! 지금 몸이 달아올라.
맞아! 날라! 도착 오 분 전인데 오 분 전이 아닌 것 같습니다.
거짓말 오십 분 전이죠.
어? 이거 나연 언니 나온 드라마, 아니, 뮤직비디오 아닙니까? 나만 보면.